지금부터 로블록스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목숨은 총 두 개고요. 그 다음에 요게 스타트. 거기서 시작해서 쭉쭉쭉쭉쭉쭉 와서 요 파란색 매트에 안전하게 도착하면 일 단계 클리어 하는 겁니다. 자, 지금은 안전하게 자기 이거를 살펴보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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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프맵의 이름은 최강식 제못합니다. 출발.
이민재는 무게로 타고. 제목하고 왜 이렇게 쉬워요?
오! <laughs> 어, 벌써 아웃인가요? 어.
할 수 있어.
어, 파이팅!
할 수 있어.
<laughs> 성공!
빨리 해야겠다. 살이 너무 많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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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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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어, 좋아요.
생각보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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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여기서.
와! 와! 목숨 한 개 탈락했습니다!
재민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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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출발! 자, 오, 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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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깨겠다 이거.
한 개가 빠졌습니다. 이 단계 준비!
나 이 단계 여기까지.
과연, 과연,
거기서 그냥 점프해.
오, 오, 좋아요.
잘하면 저기까지 바로 뛸 수 있을 것 같아. 제발 찾는다.
<laughs> 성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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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저기서 발 닦았어. 김나희는 무게로 타고.
과연, 우, 오,
아, 빨리 하자.
오, 주저앉았어요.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나요?
아, 이거 시간이.
와, 다리가 길어. 역시 롱다리야.
롱다리.
오. <laughs>
나랑 나랑 똑같다. 맞아, 넌 안 돼. 가자.
오, 좋아요, 좋아요.
할 수 있다.
어, 어.
나 내가 점프하다가 나 넘어지면 할 수 있다.
와, 성공! 어, 우, 우. 오, 좋아요. 용감해, 용감해. 오, 용감해. 성공!
이미지를 무게로 타고. 이미지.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어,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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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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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오, 오, 오.
아, 재미는
이야, 좋아요.
롱다리.
저 위에 롱다리.
우와, 멋있어. 삼 단계입니다. 삼 단계 출발. 오.
삼 단계 너무 힘들어.
<laughs> 오. 오. 네. 오.
아, 이제
오, 성공. 어, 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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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오, 오. 이야. 어, 찬이한테는 어렵지 않을까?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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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 우리 까마귀 선수.
까마귀!
까마귀 선수 나왔습니다.
까마귀!
<laughs> 어, 우리 까마귀 선수.
아까 뭐야? 선생님들의 시간이야.
어. 어, 됐습니다. 아, 자. 우와! 우와! 아웃됐습니다. 출발. 어.
여자 중에서 최초.
오. 우와! 우와! 아, 과연 우리 이민재는 아! 아! 이민재 최초 탈락! 네, 최초 탈락자. 아! 오, 오, 오. 아! 탈락! 탈락자들 다시 나오세요. 아, 완전 탈락은 말고요. 저 이민재 씨는 지금 완전 아웃이에요. 원아웃 된 사람들 출발. 자, 오, 오, 과연 여기서가 중요해. 여기서가 중요해. 과연, 과연, 과연.
언니 여기 여기 여기까지만 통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 우. 자, 마지막, 마지막 관문, 마지막 관문. 와, 우와, 성공! 자, 오, 좋습니다. 좋아요. 오, 오, 좋아요. 와, 성공! 어, 와! 와! 탈락! 자, 여기서가 조심해야 돼. 여기서가. 오, 신중해졌어. 엄청 신중해졌어, 이제. 와, 성공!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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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공! 사 단계입니다. 사 단계. 어, 여기서 엄청나게 떨어질 것 같습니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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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과연? 여기 좀 멀어요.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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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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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엄청 잘해. 와! 성공! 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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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과연 까마귀의 운명은 아! 운명은 아! 운명은 아! 운명은 아! 운명은 아! 까마귀 추락하다. 출발. 오! 오!
우와, 우와! 어, 오, 좋아요. 와, 나이스. 우와! 오, 우와, 우와, 우와! 어, 성공, 성공, 성공. 아슬아슬하게 성공. 자, 오 단계입니다. 네. 야, 이젠 진짜 어렵습니다. 야. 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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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오! 바닥에 안 닿았어요. 바닥에 다리 안 닿았어요. 이야, 이야. 오, 대박입니다. 와! <laughs> 어, 어. 성공! 어.
이게 예능각이다.
오! 오! 와!
이게 예능각이다.
야. 어, 과연! 우와! 우와! 과연! 우와! 와우! 대박!
나 이미지 너무
야, 오! 오, 좋아요. 어, 성공! 오! 아! 탈락했습니다! 오! 오! <laughs> 어, 성공! 마지막 단계일 것 같습니다. 육 단계. 출발! 출발! 안 됩니다. 출발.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자, 어, 멀어요, 지금. 우와! 오! 오!
아 이제 뭐 합을 좀.
어, 이거 멀어요, 지금. 아! 어, 여기가 지금 관건이야. 우와! 우와! 와! 성공! 아, 이거 찬이한테 너무 먼데. 출발! 야, 이거. 찬이한테는 많이 먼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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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성공! 망했어요? 우와! 우와! 와, 성공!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것을 통과하면 천투리를 받습니다. 준비!
나
이야, 마지막 단계 과연?
저거 없으면 안 되는데.
오! 오! <laughs> 아! 일단 첫 번째 아웃입니다.
안 걸려.
멀어졌다고요?
네. 아니야 괜찮아. 멀어졌어.
와우, 성공!
찬이 완전 멀은데?
아! 찬이 두 번 다 아웃인가요? 첫 번째 아웃인가요?
첫 번째
첫 번째 아웃이에요. 어, 좋습니다.
말 성공하면
우와! 첫 번째 아웃.
그래 지금 십오 분 십오 분.
아웃! 우주 탈락입니다. 요 세 명은 이제 마지막 목숨이죠.
이렇게 몸 돌려서 딱 이렇게 잡으면 돼.
아웃! <laughs> 오! 아웃. 아, 점프력이 부족했어요. 과연. 아! 오늘의 우승은 성민우 축하합니다!